반찬 없을 때 가끔 먹으면 맛있는 햄. 스팸통 재활용 방법입니다. 아랫부분은 리본으로 감싸고 윗부분은 코바늘 뜨기로 꾸며봤어요. 리본은 다이소에서 천 원에 구입했어요. 윗부분을 코바늘 뜨기로 조금 뜨고 글루건으로 실을 붙여 더 꾸며줬어요. 작은 물건 수납하면 좋을 듯 해요. 저는 바늘과 실을 수납했어요. 일회용 컵 예쁘게 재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화분 한 개로 시작했는데 이만큼 늘었어요. 스킨답서스를 잘라 묶은 후 일회용 컵에 담궜어요. 마스크 버릴 때 줄과 철사 분리 후 버리고 있어요. 마스크 줄을 컵에 타이트하게 묶어요. 너무 헐렁하게 묶으면 줄이 빠져 물이 쏟아지는 대참사가 발생해요. 접착식 후크를 원하는 곳에 붙이고 컵을 끼웠어요. 물은 쏟아지지 않게 적당히 담아야겠죠? 키우기도 쉽고 공기정화도 된다 하니 키워보세요. 스위트콘 삼 킬로그램 들어있던 캔입니다. 캔 윗부분을 펀치로 구멍 뚫었어요. 캔을 실로 감으려는데 두꺼운 실이면 작업이 수월하겠죠? 헌옷으로 두꺼운 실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안 입는 티셔츠 잘라 따으면 두꺼운 줄이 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보세요. 굵은 줄을 글루건으로 캔에 붙여줍니다. 줄이 굵어서 금세 붙일 수 있어요. 펀치로 캔에 구멍 뚫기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윗부분은 구멍 이용해 코바늘 뜨기 했어요. 줄만 붙여 꾸며도 되고 뜨개질만 하셔도 되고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요.
끈과 뜨개질 부분을 바늘로 대충 이었어요. 수납통이나 휴지통으로 사용해도 좋을 듯 해요. 화분을 넣었더니 예쁘더라고요.